드라마 사십구 일이 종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엄청난 반전이 예고되면서 시청자들을 충격에 몰아넣었는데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남규리 씨, 살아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사후 세계를 다루고 있는 드라마 사십구 일, 미디어 속에서 그려지고 있는 사후 세계란 어떤 모습일지 스타뉴스에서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착한 드라마라 불리며 수목극 시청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드라마 사십구 일. 사십구 일은 이승과 저승의 중간에 놓인 남규리가 자신을 위해 진심으로 울어주는 세 사람의 눈물을 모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판타지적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렇듯 사십구 일은 사후세계의 이야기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어, 있죠. 어, 사십구 일이라는 얘기는 <clears throat> 사람이 이제는 이제 죽잖아요. 쉽게. 죽고 나서 이제 사십구 일 동안 이승에서 재판을 받는다 그래요. 지금 사십구 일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도 굉장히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요.
쉽게. 특히 남규리가 눈물을 모아야 하는 기간은 사십구 일로, 이 시간 동안 남규리는 이요원에게 빙의해 눈물을 모으게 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지연 영혼 역을 맡은 남규리입니다. 어, 저는 굉장히 철없고 사랑스럽게만 커오던 한 여자가 약혼식을 일주일 앞둔 불의의 교통사고로 옆에 계신 이호원 선배님의 몸에 들어 빙의가 돼서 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역할을 맡았고요.
빙의란 일반적으로 귀신 들림, 즉 다른 영혼이 들어오는 것을 말하는데요. 사십구 일에서도 이러한 빙의 현상을 이용해 남규리의 영혼이 이요원의 육체를 빌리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사십구 일에서는 그간의 사후세계와는 다른 현대적 해석이 들어있는데요. 극중 일명 저승사자로 등장하는 정일우는 그간의 저승사자와는 달리 꽃미남 외모에 자유분방한 모습으로 이름도 저승사자가 아닌 스케줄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반듯한 수트 차림은 기본, 오토바이를 타고 등장하는가 하면 저승으로 향하는 관문은 배가 아닌 엘리베이터인데요.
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사후세계는 좀 글쎄요, 전설의 고향하고 속은 비슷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현대적이에요. 그리고 가볍고 경쾌하고 귀엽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이 사후세계가 좀 다른 작품들하고는 다른 게 일단 현실 세계 이 이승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요. 서로 끊임없이 간섭을 하고요.
아,
최근 개봉한 영화 로맨틱 헤븐과 히어 애프터 역시 사후세계를 소재로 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로맨틱 헤븐은 사랑하는 이가 죽었거나 혹은 죽음을 앞에 두고 있을 때 사람들이 간절히 바라는 기적을 천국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 아니야. 평생을 못 잊고 사는 여자 있어. 할아버지 첫사랑.
산소호흡기를 제거하겠습니다.
제발 우리 엄마 좀 만나주면 안 돼요?
일곱 번째 날 하나님이 정말로 쉬셨을까 였거든요.
네. 아, <laughs> 네.
예.
애초에.
아무래도 안 쉬셨을 것 같아요. 그거 쉬셨을까 정말?
예. <laughs> 어.
피곤하셔서.
맷 데이먼 주연의 히어 애프터 역시 장진 감독과 같은 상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히어 애프터에서는 죽음을 보는 남자, 죽음을 겪는 여자, 그리고 죽음과 함께하는 아이를 통해 사후세계와 삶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중천, 천국보다 아름다운, 소년 천국에 가다, 원더풀 라이프, 사일런트 힐 등 사후세계를 소재로 한 영화는 시대와 장소를 막론하고 그 모습도 다양한데요. 그중 가장 눈길을 끄는 영화는 사후세계를 향한 의학도들의 임사체험을 다룬 유혹의 선입니다. 특히 이 영화는 죽기에 좋은 날이군 이라는 대사를 유행시켰을 만큼 죽음 그리고 사후세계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잘 표현했다고 호평받았는데요. 영화와 드라마 등에서 꾸준히 소재로 사용될 만큼 사후세계에는 많은 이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그 관심이 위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갈등이나 고민은 현실에서 해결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죽음이라는 거를 이제 이 현실 돌파하는 수단으로 삼으면 안 되겠고요. 음, 현실에 대해서는 이제 무관심하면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너무 정교하게 환상을 가지고 너무 정교하게 그 꿈을 꾸고 그러면 그런 것도 조금 위험할 수는 있겠죠.
최근 스티븐 호킹 박사가 영국의 한 일간지와의 interview를 통해 천국이나 사후세계는 실재하지 않는다며 천국이나 사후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믿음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한 동화일 뿐이라고 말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나 아니야.
사후세계의 존재 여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사후세계에 대한 환상보다는 현실에 충실하는 삶이 더 즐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생을 못 잊고 사는 여자 있어.
나 가야 돼요. 만나야 돼요.